네, 안녕하세요. 두 번째 아이티 블로그 캔시입니다. 어, 오늘 살펴볼 제품은 서피스 프로고요. 어, 서피스 알티와는 역시나 확실히 퍼포먼스가 많이 달라졌어요. 굉장히 음, 빨라지고 어, 다룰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도 되게 많고요. 어, 그리고 일단 뭐 저장 공간도 넓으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진정한 의미의 태블릿 피씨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. 그, 요즘에 이제 스마트폰도 오 인치 이상 제품을 phablet이라고 부르잖아요. 그런 형식으로 제 생각에는 이제 태블릿이라는 게 그 모바일 오에스를 사용하는 것들이 제가 봤을 땐 태블릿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그 태블릿 중에서 이제 피씨 운영체제를 탑재한 아이들을 태블릿 피씨라고 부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두 개로 이분을 되는 것 같은데, 어, 태블릿 피씨 쪽에는 아무래도 컨버터블 형식의 제품들이 많이 있겠죠. 그래서 서피스 프로도 그 컨버터블 형식 제품의 어떤, 어, 레퍼런스 태블릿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 기준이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. 뭐 물론 당연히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들었으니까 더더욱 그렇겠지만요. 어, 음, 이제 잡설은 <laughs> 여기까지 하고요. 제가 이거를 <clears throat> 어떻게, 음, 퍼포먼스를 그 사실은 가장 좋은 방법은 벤치마킹을 하는 방법이긴 한데, 벤치마킹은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서 어떻게 하면, 어, 이 서피스의 퍼포먼스를 잘 보여줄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두 가지를 생각해 봤어요. 하나는 게임이고, 하나는 제가 직접 그 포스팅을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윈도우 팔을 만져보신 분들도 많이 없을 테니까요. 그래서 일단은 어, 아, 이거는 이제, 이제 서피스 프로에서 제공하는 펜입니다. 제가 포장도 안 뜯었죠. 뭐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너무 잡설이 계속 기네요. 메트로 유아이고 기본적으로 뭐 이런 형식으로 제스처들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. 뭐 아시다시피 멀티태스킹은 어, 어, 뭘 할까요? 아, 제가 이런 식으로 이분할해서 쓸 수 있는데, 음, 옛날 윈도우처럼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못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뭐 이런, 이런 제스처로 이동을 하고요. 음, 게임을 제가 뭐 와우도 깔아볼 수 있고 뭐, 음, 아이온도 깔아볼 수 있겠지만 일단은 윈도우 스토어에서 지원하는 그 게임을 하나 한번 깔아봤어요. 그 전혀 모르는 게임을 하나 깔아봤는데, 음, 어, Gun for Hire라고 읽어야 되나, 히어라고 읽어야 되나, 아까 전에 좀 플레이를 해봤는데요. 음, 이건 한번 제가 잠깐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. 쓰리디 방식의 게임이고요. 어, 어, 이 정도만 할까요? 너무 제가 참 너무 재밌게 즐기고 있죠. 뭐, 이 정도쯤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한번 어, 깔아볼게요. 아까 전에 다 준비를 해놨어요. 그, 일단은 제 블로그인데요. 음, 예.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제 블로그인데요. 그, 제가 그, 아직 한 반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. 블로그를 한 지. 반년 정도밖에 안 돼서, 어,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. <laughs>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 그, 이 팔로워가 보이시죠? 예, 한 분도 팔로우가 안 돼 있습니다. 예, 이유 커넥터 달았는데 한 명, 한 분이 또 고맙게도 이렇게 <laughs> 구독 버튼을 달아주셨네요. 어, 그 제가 그 동영상 올릴 때마다 항상 제 그 블로그랑 팀 블로그 주소를 올려놓거든요. 어, 가끔 찾아와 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전번에 이제 제가 동영상으로 소개했었던 엑스페리아 Z에 대한 리뷰도 올려놨고요. 어, 자, 여기서 이제 글쓰기로 넘어갈 건데요. 이게 제가 마우스랑 그 키보드를 연결할 수도 있는데, 그냥 오직 펜으로만 한번 해볼게요. 어, 아시다시피 이 굉장히 <laughs> 윈도우 팔은 클릭하기가 힘듭니다. 어, 너무 작아서 이게 외신들에서도 많이 나왔거든요. 외신에서도 너무 이 펜으로 작은 것까지 클릭하기가 너무 힘들다. 그런 식으로 하고 손가락으로는 더더군다나 더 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이게 성질을 버릴 수도 있습니다. 어, 저도 지금 엄청 헤매고 있는데 이게 아직 제가 그 저기가 안 돼서 그런지 아니면 그냥 아직 제가 아직 그 저기 하지가 않는 거겠죠? 그 적응되지가 않은 거겠죠? 아, 어렵사리 이제 글쓰기로 들어왔는데요. 음, 제가 미리 좀 만들어 놨어요. 에버노트에. 음, 제가 항상 올리는 그 스펙을 제가 항상 적어서 따로 포스팅을 하는데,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해서 카피를 해서 다시 아까 전에 그 글쓰기로 넘어가서 그래서 붙여넣기를 하면은 아까 전에 그 제가 썼던 그 이제 에버노트에다가 적었던 내용이 이쪽으로 넘어가고요. 여기서 제목도 컷을 해서 네, 붙여놓고 이제 음, 스펙에 스펙도 넣고요. 어, 발행은 발행도 할까요? 발행 view는 음, 모바일 하고 그 다음에 사진 눌러야 되는데 사진을 사진 추가하기가 보이시죠? 사진 추가하기로 해서 음, 제가 바탕화면에다 깔아놨어요. 그래서 오픈을 하고 올리기를 하면 예, 이렇게 사진이 붙었습니다. 근데 사진이 여기가 아닌데 컷을 해서 맨 윗자리로 참 힘들게 하고 있죠. 이게 펜이 참 쥐약인 것 같아요. 이게 그렇게 막 마구마구 좋지는 않아요. 자, 그래서 저도 습관대로 나오네요. 이게 펜 쓰다가 <laughs> 답답하면은 그냥 터치를 해버리는데, 자, 뭐 태그도 입력을 하고요. 뭐, 음, 태그는 iRiver, 어, 뭐, 와우탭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요. 어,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은 뭐 이렇게 글로도 쓸 수 있고요. 이렇게 해서 글을 저장을 하면, 제가 펜은 펜만 가지고 이 그 포스팅을 하는 거 보시면 굉장히 좀, 아, 이, 좀 깝깝하다 이, 이런 생각도 좀 많이 드실 것 같아요. 저도 아직 적응이 안 돼서 이게 지금 제가 지금 프로를 받아서 거의 삼 일 동안 쓰고 있는데, 어, 이게 적응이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이 누르는 것도 굉장히 쉽지가 않고, 그래서 제가 올렸던, 예, 아까 전에 올렸던 아이리버 아웃팩, 아웃탭입니다. 그래서 쭉 올렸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포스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다음 뭐 아시겠지만 뭐 엠에스의 오피스를 지원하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를 돈 주고 <laughs> 아직은 살 수가 없어서 원노트를 깔아놨는데 이렇게 원노트를 사용하셔도 되고요. 음, 그리고 뭐 따로 보여드릴 거는, 음, 제가 깔아놨던 것들, 뭐 이런 것들 보실 수 있고요. 어, 윈도우 스토어가 생각보다 알티보다 훨씬 많아서 알티는 이렇게까지 안 넘어갔거든요. 굉장히 많이 넘어가는 거 봐서는 참 좋아 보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얘기 말씀드렸지만 저는 크롬을 깔아서 쓰고 있고요. 어, 뭐 이 정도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얼마만큼 활용 능력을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서피스 프로가 어, 메인 피씨의 역할은 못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예전에도 이제 노트북 중에서도 이제 그런 카테고리들이 있었잖아요. 그 세컨 피씨라는 그런 카테고리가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세컨 피씨로 활용했을 때 좀 괜찮게 쓸 것 같고요. 어, 아이패드를 대신한다 또는 뭐 갤럭시 노트를 대신한다라고 봤을 때는 굉장히 메리트가 떨어져요. 왜냐하면 휴대성도 이 생각보다 굉장히 무겁거든요. 이 무거워서 이거를 어, 예를 들어서 여성분이 이렇게 들고 지하철에서 이렇게 사용을 한다. 어, 좀 깝깝한 <laughs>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게다가 이제 또 이제 킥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하나뿐이 제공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좀 깝깝하고요. 나중에 뭐 여기 이제 아시겠지만 여기 터치 그 키보드를 이제 장착을 하면은 더 좀 생산성이 늘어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어, 모르겠어요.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좀 고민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그 주요 외신들에서 리뷰를 많이 썼는데요. 많이 쓰진 않았는데, 어, 그런 데서 보면 발열이 좀 심각하다, 뭐 이런 내용들도 있고, 어, 그리고 배터리 소모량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좀 그 단점이 항상 지적이 됐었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은, 일단 발열 자체는 나긴 나요. 발열 자체는 나긴 나는데, 어, 막 미친 듯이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동영상도 계속 봤었는데, 심하진 않는데, 뭐랄까, 약간 좀, 음, 좀 따뜻하다, 뭐 이 정도? 라고 해야 되나? 이게, 이게 발열인가요? <laughs> 제가, 제가 봤을 때 예전에 갤럭시 S의 발열이 굉장히 심했었거든요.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양반이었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. 그리고, 어, 일단 일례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이, 제가 지금 계속 이거를 쓰고 있었거든요. 계속 쓰고 있었는데, 제가 지금 여기 이제 시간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, 여덟 시 십이 분으로 돼 있죠. 이, 제가 이거를 맨 처음 백 퍼센트 그 충전을 했을 때가 다섯 시 삼십오 분이었어요. 그때부터 이제 계속 쓰기 시작했는데, 어, 지금 한, 뭐 한, 과연 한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썼죠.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썼는데, 한 오십 퍼센트의 제가 전력을 썼습니다. 그러니까 대충 한, 어, 다섯 시간 정도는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풀 차징 했을 때. 근데 좀 더, 어, 프로세서가 좀 더 많이 걸리는, 뭐, 용량이 좀 더 많이 필요한 그런, 어, 프로그램을 구동했을 때는 제가 봤을 때 한 네 시간 정도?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좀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, 어, 일부 외신에서 지적했던 거는 조금, 음, 어, 좀 틀린 것 같아요. 약간 좀 더 좋지 않을까, 그런 평가들보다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오늘은, 어, 여기까지 윈도우, 윈도우가 아니죠. ms 서피스 프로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. 어, 이게 참 영상 리뷰가 하기 힘든 <laughs> 제품이네요. 그래서 다음에는 좀 더 쉬운 <laughs> 스마트폰 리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